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베드로전서의 마지막 5장 말씀에서는 교회의 지도자들인 장로들과 그리고 성도들에게 대한 권면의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제일 먼저 베드로전서가 쓰여질 당시의 소아시아 교회들은 이와 같이 교회를 운영하고 그곳에서 영적인 지도력을 발휘하는 사람들을 장로들이라 이렇게 불렀는데, 그들을 향하여 권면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교회의 사역을 감당하게 될 때에 혹은 직무를 수행하게 될 때에 가져야 할 태도를 이야기하면서 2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제일 먼저 교회의 성도들을 가리켜 누구라고 이야기하느냐면 하나님의 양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기 장로들의 양, 목회자의 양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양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사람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이 소유된 하나님의 사람들을 돌보라고 하나님이 세운 사람들이 바로 이와 같이 교회의 지도자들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면서 그 마음의 자세를 이야기할 때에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스스로 원해서 기쁜 마음으로 하되 자신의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첫 번째 권면이요. 두 번째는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에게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앞서가라 하는 것이지요. 앞서감으로 말미암아 뒤에 있는 양무리가 따라오도록 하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양을 칠 때에 어떻게 하느냐 하면 목자가 앞에 가면 양떼들이 그 목자의 뒤를 따라오게 됩니다. 뒤에서 우리가 소를 몰 때 이랴 이랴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스라엘 작은 나라, 우리나라 경상북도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 작은 나라가 중동의 많은 나라와 싸우는 것을 보면 야, 어떻게 저렇게 싸울 수 있을까, 군사력도 뛰어나구나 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근본적인 차이가 아랍의 군대와 그리고 이스라엘 군대의 근본적인 차이는 소대장들에게 있습니다. 지도자들에게 있습니다. 그들은 늘 군대가 창설된 이후로 지금까지 돌격 앞으로예요. 돌격 앞으로가 아니라 나를 따르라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나면 제일 많이 저격병에 의해서 전사하는 사람들이 소대장, 지휘관들입니다. 왜냐하면 제일 먼저 앞서 나아가서 전쟁을 지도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소대장이 나가서 싸우는데 뒤에 있는 사람들도 병사들도 담대하게 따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이와 같이 앞서 나아감을 통해서 뒤에 있는 사람들이 보고 따르게 할 수 있는 것처럼 교회 지도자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는 본이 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 생활에 본이 되어지고 헌금 생활에 본이 되어지고 또한 섬기고 봉사하는 일에도 본이 되어지는 지도자들, 하나님께서 바라고 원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었음을 또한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그 직무를 잘 감당하게 될 때에 보장되어진 상급이 무엇인지를 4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그래요. 자, 이 영광의 관은 누구로부터? 주님으로부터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영광의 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오실 때에, 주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그 영광의 관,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쓰게 되리라. 자, 순서가 중요한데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도 영광을 받으려고 한다면 그것은 착각이지요. 하나님이 양떼를 자원하는 마음으로 불의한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본이 되는 마음으로 잘 섬겼을 때에 주님 앞에 귀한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또 우리 모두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한 박해와 고난의 시대에 우리들로 하여금 겸손과 신뢰와 근신을 요구하고 있음을 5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5절의 말씀에서는 겸손한 자들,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자가 되라. 또한 6절에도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는 그가 너희를 대신해서 염려해 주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이라. 여기 하나님 앞에 맡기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라, 이런 의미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8절에 보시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며 그를 대적하라 하는 것이 또 하나의 권면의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22편 13절에서도 입을 벌리고 우짖는 사자의 세력으로 사단의 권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의 그 고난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이 확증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면 오로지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리라. 그러니 사단 마귀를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대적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가 하는 일은 무엇인고 하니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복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자리에서 벗어나기를 기대하고, 그리고 이 사단 마귀가 목표로 삼는 것은 이 믿음의 반열에서 벗어나는 것, 바로 그것이 사단 마귀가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러므로 그 무엇보다도 믿음의 자리에 굳게 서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단 마귀를 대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실로 종말의 때에, 마지막 때에 여러 가지 고난과 그리고 환난이 있을 그때에도 겸손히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며 또한 근신하고 깨어 사단 마귀를 대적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그리고 놀라운 승리의 권능을 함께 체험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일상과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땅에 먼저 부름받고 세움받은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목회자들과 장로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이 말씀을 마음밭에 새기고 우리에게 주어진 직무를 잘 감당하도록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님이 맡겨주신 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꺼이 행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양무리의 본이 되어지는 그러한 사역이 우리 가운데 있어질 수 있도록 부름받은 교회의 지도자들 위해 하나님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고난과 환난의 때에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 염려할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는 신뢰의 사람들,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가 근신하며 기도함 속에서 깨어있음 속에서 사단 마귀를 대적함으로 승리함을 얻는 복된 성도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또한 수요일 저녁 예배로 모여지게 될 때에 예비되어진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지는 복된 시간으로 예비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에 지치고 상한 심령들이 주 앞에 나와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은혜와 은총 가운데에 새 힘을 얻으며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밝게 드러나는 복된 예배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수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